첫 예배입니다. 올해 말씀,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생명의 길, 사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입니다. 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입니다. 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걸어가야 합니다. 아무리 길이 멋있게 깨끗하게 놓여져 있어도 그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면 그 길은 죽은 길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길, 생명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길, 생명의 말씀을 따라가지도 않으면서 나는 생명의 길을 가고 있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가 나아갈 바를 몰랐지만 그가 사단에게 쫓길 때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생명의 말씀을 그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한 걸음 한 걸음 생명의 길을 따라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 또 영원하지 않은 사망의 길, 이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고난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야. 고린도전서 8장 35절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아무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이 영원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망, 적신이란 벌거벗어진 것, 수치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고난, 위험, 칼, 환난, 박해, 기근, 그 어떤 것도 영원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떨어뜨릴 수 없습니다. 또 38, 39절에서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야 합니다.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 믿음의 길을 걷지 않고 어둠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 아, 환난이나 고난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적신이나 끊을 수 없어. 그것은 잘못 알고 있는 착각에 불과합니다. 내가 마음을 들여 생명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내가 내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말씀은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썩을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 우리의 혈, 우리의 죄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 썩을 우리로는 썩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믿음, 소망, 사랑, 성령의 열매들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육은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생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말씀, 새 은혜로 우리는 썩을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선물들은, 하나님의 은혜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길을 우리는 걸어 나가야 합니다. 그 더러워진 길, 험난한 길, 울퉁불퉁한 장애물이 깔려져 있는 그 길들을 우리는 걸어 나가야 합니다. 그 길이 고난이건 핍박이건 사망이건, 그 길이 적신이건, 그 길이 위험하건 칼이건 우리는 그 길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길 생명의 길은 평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명의 길은 좀 편안한 길, 누가 보더라도 멋있는 길, 아름다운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생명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잘 닦여진, 사람이 보기에 아름다운 눈부신 귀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길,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 25절 말씀은 풀과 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풀은 시드나 꽃은 떨어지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영원하리라.
풀은 육입니다. 우리의 삶입니다. 꽃은 영광입니다. 존귀함입니다. 우리 육신의 삶, 우리의 영광, 우리의 존귀함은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영원하리라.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만 놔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생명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지금의 영광, 지금의 육, 지금의 환경, 지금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알고 있는 것이 우리를 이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게 됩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이 세상도 이 정욕도 이 보여지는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립니다. 풀과 꽃이 지나가 버리듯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어떤 것도 100년 후에 남아있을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100년, 1000년, 만년 뒤에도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즉, 생명의 길을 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면서 나의 뜻, 나의 정욕, 이 세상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면서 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잘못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길을 거니는 것입니다. 즉, 그 길을 거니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뜻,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알고만 있으면 되지. 내가 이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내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 받으면 구원 받는다고 하더라.
그 누군가의, 그 어떤 설교자의 말씀을 들어, 그 어떤 선배, 믿음의 선배의 말을 들어, 아, 그래? 그럼 나도 믿고 구원받아야지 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그것을 행하게 하며 그 계명을 지키며 붙들며 간직하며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생명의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그 말씀들에 버려야 될 것. 생명의 길들은 하나님의 나라, 말씀, 주님의 사랑입니다. 반대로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고난이나 적신이나 죽음, 위험, 이 살인들은 어떤 것입니까? 없어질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우리를 핍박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우리를 사망에, 적신에, 고난에, 위험에, 칼에, 수치에 놓여질 수 있는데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그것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사망에 보여지는 것에 높음이나 낮음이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두렵게 할 수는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순간적으로 넘어질 수는 있지만 다시 일어납니다. 엎드러지지 않고 아주 축 처져 있지 않고 계속 힘들어하지 않고 일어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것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말씀으로 일어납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혈과 육은, 세상은, 정욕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썩어질 것은 썩지 아니할, 썩어질 몸은, 썩어질 죄악은, 썩어질 세상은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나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성령의 은혜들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썩어질 것에 관심을, 마음을, 우리의 온 뜻을 둡니까? 하나님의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선택한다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거야.
쉽게 쉽게, 그러나 쉬운 것은 없습니다. 내가 보기에 그 길이 평탄한 길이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불평하지요. 하나님 왜 이런 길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나는 알겠는데 어찌 이런 길을 나한테 허락해 주십니까? 그렇게 불평하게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안에는 풀, 꽃, 보기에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며 지혜롭게 할 만큼도 하지만 하나님 이 모든 것은 무한한, 한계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유한한, 한계 있는 세상의 불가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썩지 아니할 생명을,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 말씀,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우리의 조상들은 이 베드로전서 1장 8절에서 말하는 이 조상들, 우상 숭배하는 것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들, 이 세상을 사랑했던 그 모든 것들, 이것은 너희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 이 헛된 행실을 대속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이 대속의 은혜는 은과 금같이 썩어질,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없어지지 아니할 것, 영원한 사랑, 영원한 생명의 길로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생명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생명의 길은 걸어 나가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26절 말씀은 이 요한일서를 얘기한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미혹하는 자에 관해서 내가 이것을 썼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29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아리라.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알리라. 보십시오. 두 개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줄을 아느냐? 예, 압니다. 그런데 그 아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다고 고백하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 의가 하나님께서부터 난 줄 아리라. 즉, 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명들. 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나 하나님의 의를 알아. 나 성령님을 알아. 됐지 이제? 그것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 의를 아는 자마다 그 의가, 그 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알리라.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자, 그것을 행하는 자, 그것을 지키는 자, 그것을 붙드는 자. 세상에 있는 명예와 돈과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랑, 의, 은혜, 하나님의 것을 지켜 행하는 자입니다. 만약 그 행함이 없다면 우리는 생명의 길을 알고는 있으나 걷지는 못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실상 그 앎은 무지입니다. 그 앎은 교만입니다. 어리석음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은 말씀의 행함을 강조하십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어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행함을 거부하며 반대하며 구원은, 하나님의 나라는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내리라 라는 말씀이 맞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행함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지키는 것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믿음 없는 지킴, 마음 없는 제사, 예물, 번제, 화목제를 바울은 그렇게 그 행위들을, 그 할례만을 강조한 그 사람들에게, 바리새인에게, 그 행함을 강조하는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 있는, 믿음 있는 행함으로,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나더러 주인이시여 주인이시여 왕이시여 왕이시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예수님의 뜻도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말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사랑으로 지켜 붙드는 자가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7, 28절에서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아, 이 외식하는 행위를 강조하는 바리새인아 서기관아, 너희는 회칠한 무덤 같도다. 안은 썩으나 겉은 아름다운 번질번질한 빛나는 회칠한 무덤 같더라. 무덤에 석회를 바릅니다. 하얗게 빛이 납니다. 그러나 그 속은 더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나 안으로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부패하고 외식하고 썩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행함이 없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며 이 세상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람의 행함이 없다는 것은 회칠한 무덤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자들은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주의 날에 예배드리는 척, 제사하는 척, 예물 드리는 척, 헌신하는 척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며 속이 썩은 것이 아닙니다. 겉과 속이 똑같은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으면 그 행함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반대로 내 안에 외식함, 보여지는 것들, 다른 사람에게 옳게 보이기를 원하며 가식적인 것들, 교만함이 쌓여져 있으면 겉으로 나오는 것들이 악합니다. 사람들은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고 사람의 마음을 가릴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눈동자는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 저주받을 사람들아, 이 가식적인 사람들, 교만한 자들, 보여지기에 급급한 자들, 다른 사람한테 옳게 여김만 받기 원하는 자들아, 아무 쓸데 없습니다. 쓰잘데기 없습니다.
사람에게 입으로 잘 보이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약속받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지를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야고보서 1장 2장 19절 말씀. 하나님께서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하나님이 한 분이신다는 것을 믿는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그 말씀들이 내 안에 들어와 여호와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성부, 성자, 성령님이 세 분이시며 한 분이고 한 분이시고 세 분이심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믿는 것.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하였도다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귀신들도 그것을 믿고 그것을 알고 떤다고 합니다. 귀신들도 떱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나요? 생명의 길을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지 않다면 귀신들은 믿지 않습니다. 귀신들은 떠는 것이 아니라 조롱합니다. 우리를 멸시합니다. 우리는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도 아시지만 또 어둠의 사단들도 알고 있습니다. 나의 믿음의 모습이 사람들에게는 옳게 여기지만 내가 진심으로 내 마음을 다해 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 않다면 귀신들도 조롱합니다. 귀신들도 우습게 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 나는 모태신앙이야. 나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잘 믿고 기도하고 말씀 읽었어. 그러니 귀신들도 떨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도 나도 나의 믿음을 인정해 주실 거야. 내 기준에, 내 판단에, 내 생각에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지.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할 때 어둠이, 사단이, 귀신이 믿음의 싸움을 할 때 나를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의 영과 함께 있는 나를 두려워합니까? 나를 우습게 여깁니까? 주의 말씀을 붙들고 행하며 이 땅을 살아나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믿음의 싸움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귀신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사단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사단이 숨고 우리를 조롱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이 다윗의 고백, 다윗은 생명의 길을 그냥 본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생명의 길을 보고 생명의 길을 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은 우리의 보기에 험난할 수 있습니다. 사망일 수 있고 음침할 수 있고 적신, 고난, 위험, 칼, 울퉁불퉁하고 험난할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생명의 길이라면 우리는 그 일들을 하나하나를 감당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가치가 2021년 이 새해 하나님 생명의 길을 우리가 보고 들을 뿐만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믿음으로 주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수같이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